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오늘은 a6700, a6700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는 a6700의 사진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어, 여러분들도 사진 이제 카메라를 구매하실 때 많이 어, 들어보았을 거고 또 고민도 해보았을 그런 주제일 것 같습니다. 어, 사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핸드폰으로 잘 찍다가 전용 카메라를 구매하기 시작, 구매하려고 하는데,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예, 이거 잘 나올 수 있을까? 이, 굉장히 유명한 카메라긴 한데 육천칠백, 어, 그래도 crop body인데 크롭 센서가 얼마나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에게 일단 먼저 사진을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Know the weather will get colder, that it can't always be spring. And when I pushed you in a stroller, you were looking up, singing love like a church.
아, 네. 사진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라이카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가끔 하셀블라드 엑스 투 디 사진도 찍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소니 에이 세븐 알 파이브랑 에이 세븐 씨 투로 사진을 종종 즐기고 있습니다.
You are gonna find your place, child. Of that much I know I'm sure. Keep on laughing at the rain, I guess. Isn't that the place to start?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s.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원래 소니는 저는 영상 전용으로 이제 구매를 한 카메라거든요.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어, 그런데 어느 순간 사진을 찍어 보니까 라이카에서 느끼던 그런 즐거움 못지않은 사진의 퀄리티, 어, 그리고 또 그로 인한 즐거움을 제가 느끼게 돼서 영상도 찍으면서 그냥 들고 있던 김에 사진도 찍어보자 라고 생각해서 사진을 종종 찍게 되었습니다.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사실 욕심만 좀 버리자면 라이카 카메라를 하루 정도는 집에 두고 소니만 사진을 찍어도 될 정도로 만족감이 큽니다. 하지만 저는, 어, 일단 라이카에 굉장히 그 반쯤 미친 사람이라 뭐 그런 용기까지는 아직 내진 못했고요. 어, 언제나 이제 소니를 들고 나갈 때도 라이카를 들고 나갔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라이카 사진 반, 소니 사진 반 이렇게 이제 사진을 즐기는 편입니다.
아, 그런데 이 에이 육천칠백으로 찍은 사진과 라이카로 찍은 사진, 종종 저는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야, 이거 사진 참 잘 나온다. 나중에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알긴 알지만 그래도 같은 화각으로 찍어 놓고 같은 앨범에 다 넣어 놓고 어, 좀 한두 달 지나서 보면 어떤 녀석이 소니로 찍은 사진이지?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상당히 좋은 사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일단은 에이 육천칠백이 좋은 사진을 찍어주는 것도 있지만 저는 좋은 렌즈를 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에서 보여드린 그 이제 사진 장르들은 이 렌즈를 사용했습니다. 바로 소니의 어, 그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인데요. 어, G 마스터 렌즈이죠. 이 G 마스터 렌즈와 G 마스터 렌즈가 아닌 렌즈의 차이는 어, 굉장히 큽니다. 어, 뭐 어떤 분들은 본인은 차이를 잘 못 느끼겠다고 얘기도 하시는 분도 있고, 어, 하지만 이걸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우 큰 차이를 느낍니다. 어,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에이 육천칠백에 이런 G 렌즈, 컴팩트한 G 렌즈, 이십사 밀리미터 렌즈를 꽂고 있는데요. 얘를 그냥 그 브이로그처럼 편하게 찍고 싶을 때는 저는 이 구성으로 그냥 완전히, 어, 오토 설정을 해놓고 얘를 그냥 전원을 켜고 바로, 어, point and shoot해서 그냥 영상을 찍는 그런, 어, 브이로그 카메라로 사용할 때 컴팩트하기 때문에 이 구성으로 사용하는데요. 근데 진지하게 사진을 찍고 싶을 때는 항상 G 마스터 렌즈를 마운트합니다. 주로 제가 사용하는 그 G 마스터 렌즈는 팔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오십 밀리미터, 이사칠공 혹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어, 일육삼오 이 G 마스터 버전 투, 어, 렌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들과 그 G 렌즈를 사용했을 때 영상 결과물은 종종, 어, 큰 차이를, 그 이제 광량만 동일하다고 하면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이지만 사진에서는 매우 큰 차이를 느낍니다. 물론 차이는 그 에이 세븐 알 파이브 그 high resolution의 정말 좋은 센서로 갈수록 차이를 극명하게 느낍니다. 하지만 육천칠백에서도 충분히 그 차이를 느낄 정도의 결과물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멋진 사진 찍고 싶은데, 특히 예, 나는 사진 비중이 이게 메이저고, 어, 영상 같은 경우 별로 많이 안 찍어 라고 얘기하시면서 육천칠백을, 어, 그러면 육천칠백을 구매하기보다는 그냥 에이 세븐 씨 투의 full frame 카메라를 구매를 하고, 렌즈는 그냥 좀 저렴한 이런 G 렌즈나 아니면은 번들 렌즈 또는 아니면 서드 파티의 그런 렌즈를 구매해도 좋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또 질문을 하십니다. 물론 예산의 제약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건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저는 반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라고 하면 육천칠백으로 바디를 차라리 에이 세븐 씨 투 예산이 부족하다라고, 에이 세븐 씨 투의 G Master 렌즈 예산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차라리 downgrade 해서 바디를 육천칠백으로 구매하시고, 어, 렌즈를 이렇게 좋은 그 G Master 렌즈를 하나 정도는 최소한, 그 다음에 덜, 내가 덜 주력으로, 뭐 이거는 내 주력 화각이 아니고, 그 다음에 또는 저처럼 이제 편하게, 어, 브이로그를 촬영할 때는 그냥 이런 렌즈를 컴팩트하고 이제 작으니까, 폼 팩터가 작으니까 이런 걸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이십사 밀리미터 G, G 렌즈 또는 뭐 서드 파티의 더 작은 렌즈가 있다라고 하면 그런 걸 그냥 사용하셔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바디를 더 좋은 걸 하고 렌즈를 더 떨어지는 걸 했을 때 결과물은, 어, 오히려 이 조합보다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그 차이를 내 눈이 뭐 막눈이라 난 차이를 못 느끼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어, 분명 제조사에서도 렌즈의 퀄리티별로 가격대를 매겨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렌즈의 구경 자체가 일단 다릅니다. 이 팔십오 밀리미터 한번 보시면 완전 괴물 사이즈입니다. 이게, 어, 저도 너무 무거워서, 어, 종종 <laughs> 사용하기가 부담스러울 정도인데요. 오히려 이사칠공이 더, 어, 또는 일육삼오가 더 가볍게 느껴질 정도로 얘가, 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결과물을 보면 지금 이제 그 육천칠백에 팔십오 밀리미터를 마운트 했을 때 풀 프레임 기준으로 환산을 하면은 백삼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화각이 나옵니다. 어, 그런 상황의 결과물을 보면 너무 멋있게 나온다고, 나왔다고, 어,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야, 내가 백삼십오 밀리미터 단초점 렌즈를 한번 구매하려고 저도 고민 중인데 과연 살 필요가 있을까? 그냥 이 구성의 육천칠백에 마운트해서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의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아, 마지막으로 풀 프레임 렌즈를 도대체 이 crop body에 넣어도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풀 프레임 렌즈는 보시면 뒤에 렌즈의 구-, 이 접점 부분이 있죠. 렌, 렌즈의 접점 부분에 어, 풀 프레임 렌즈는 이 렌즈의 접점에 보이는 모든 영역을 다 사용하는 거고요. crop body로 들어가면은 크롭 센서가 이제 작기 때문에 이 부분의 가운데 부분을 빼고 주변부는 다 크롭해서 잘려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가 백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처럼 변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어, 이 렌즈의 개성이 변하는 건 아닙니다. 어, 망원 렌즈라고 하면 망원으로 더 가면 갈수록 배경을 압축해서 당겨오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그런 건 팔십오 밀리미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주변만 잘라서 쓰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뭐 낭비되기 때문에 되게 아깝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장점도 또 있습니다. 장점은 뭐냐면 이 모든 렌즈가 어, 분명 그 가운데 부분으로 갈수록 소위 렌즈의 수율이라고 하죠. Optical performance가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고요. 주변부로 갈수록 그 이제 퍼포먼스가 degrading 한다고 하는데요. 점점 이제 그 줄어듭니다. 아, 물론 G Master 렌즈 같은 경우에는 주변부까지도 그런 퍼포먼스가 고르게 유지되려고 노력해서 만든 렌즈이긴 합니다만은 어느 정도는 어, 중앙부가 가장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렌즈를 최대 개방했을 때는 어, 중앙부 외 주변부에 위치한 거는 왜곡이 생기거나 광각인 경우에 그 다음에 어, 뭔가 화질이 떨어지거나 하는 이슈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rop을 했기 때문에 이제 주변부가 다 사라진 겁니다. 얘는 어, crop 센서에 이 full frame 렌즈를 mount 했을 경우에는 best performance만 내는 영역만 사용하기 때문에 결과물의 화질이 무척 좋습니다. 어, 그 부분은 어, crop 센서가 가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그 full frame에도 crop 에이피에스씨 모드로 사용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랬을 때 이제 full resolution을 다 사용할 수 없는 반면에 얘 육천칠백의 그 crop 센서이지만 이걸 mount하면은 full resolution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진으로 보면 육천칠백에 사용하는 게 어, 훨씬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육천칠백의 사진에 대해, 사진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어, 저는 일단 화질은 타, 다른 바디, 소니의 제가 갖고 있는 에이 세븐 씨 투나 에이 세븐 알 파이브와 구별하지 못할 정도로 화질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물론 dynamic range는 어, 후보정 할 때 보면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그게 뭐 드라마틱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미세한 차이가 있는 정도이고요. 물론 노이즈도 살짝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어, 빛이 센서에 덜 들어오기 때문에 노이즈는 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요새 Adobe Lightroom 같은 경우에 어, denoise 기능, 그 인공지능 노이즈 제거 기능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갔는데요. 그런 기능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이게 뭐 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굳이 full frame을 노이즈 때문에 난 사용한다? 이런 생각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에이 육천칠백에 대한 사진 이야기를 드려봤고요.
하루의 끝엔
어, 다음 영상에서는 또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둠마저 지고
감사합니다.
그 길 위에 핀 다섯 번째의 계절.
같은 자리에 반짝이던 별처럼 떠난 적 없는 널 이제야 알게 된 걸. 지나간 기억은 풍경으로 남아 바람길 따라 흩어진 너와 함께한 시간 다시 그때로 돌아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빛으로 물들어 우린 이제는 다시 내게 Here's my parade. 겨울이 가고 또다시 봄이 오듯 희미한 빛도.